여름방학인데 아이들 데리고 어디 놀러 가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도심 속에서 시원한 물놀이와 낭만적인 여름밤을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2025 제6회 송도 해변 축제가 내일부터 시작된다는데요. 관련해서 전현영 연수구 문화관광과장 연결해 축제 관련 내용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나와 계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굿모닝 OBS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인천광역시 연수구 문화관광과 과장 전현영입니다.
네, 이른 아침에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우선 송도해변축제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한번 소개 좀 해주십시오.
아, 네, 송도해변축제는 올해로 6회를 맞이한 연수구 대표 여름축제입니다. 이번 축제는 바로 내일 9일부터 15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데요. 장소는 송도 달빛공원으로 송도국제교에서 컨벤시아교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송도해변축제는 과거 많은 사랑을 받았던 송도 유원지의 정취를 담은 축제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방문해 물놀이를 즐기고 <coughs> 도심 속에서 여유롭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과 편의시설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해마다 새로운 컨텐츠들이 추가되면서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축제로 자리 잡았고 이제는 여름이면 꼭 찾아야 하는 명소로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담당 과장님이시니까 과장님은 송도해변축제 많이 자주 가셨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요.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 새로운 콘텐츠들 해마다 추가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올해의 경우 뭐 핵심 프로그램이나 정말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즐길거리 좀 알려주세요.
아, 네, 송도해변축제는 인공 백사장과 물놀이장의 핵심 콘텐츠인데요. 올해는 무려 저녁 8시까지 물놀이장을 연장 운영해서 무더운 여름 더 여유롭고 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 워터건과 워터미스트 같은 물놀이 장비도 준비돼 있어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함께 짜릿한 여름을 만끽할 수 있고요. 관객이 직접 참여하는 랜덤 플레이 댄스, 색다른 체험인 비어 요가 같은 특별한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습니다. 저녁에는 감성 가득한 버스킹 공연과 신나는 DJ 파티가 진행되고 15일 축제 마지막 날 밤에는 화려한 불꽃놀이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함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말씀하신 대로 많은 것들을 준비한 게 그 목소리에서 느껴집니다.
네.
예, 과장님, 근데 워터건 같은 경우는 물량이 충분한 거죠, 그죠? 그런 거 되게 재밌잖아요. 막 쏘면서 이렇게 쏘는 거 물총이죠, 쉽게 얘기하면.
네, 맞습니다.
예, 물량이 충분하겠지만 그래도 본인 거 가져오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과장님, 이거 아무래도 이 여름 휴가하면 좀 걱정되는 거 있잖아요. 요 바가지 요금.
예, 어떻게 좀 송도 해변 축제는 이런 바가지 요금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죠?
네. 아, 네, <laughs> 맞습니다. 관광객 여러분이 바가지 요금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도록 소관부서 및 영업주와 논의하는 심의를 거쳐서 가격을 사전에 조율했습니다. 먹거리존은 협의된 기준에 따라 운영되며 현장 관리 인력이 수시로 점검해서 안심하고 즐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철저히 관리할 예정입니다.
예. 아, 지금 예, 그다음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인데 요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요즘 최근에 소비 쿠폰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네.
예, 소비 쿠폰이나 지역화폐 이거 축제 현장에도 쓸 수 있을까요? 걱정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 네.
예.
푸드트럭 등 일부 부스에서는 민생 소비 쿠폰과 지역화폐인 인천 이음 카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또한 기존에 전시 공연 등 문화예술 분야에만 사용이 가능했던 문화누리 카드도 이번 축제 기간 동안 현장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아, 이번에 좀 안전 문제 한번 좀 짚어봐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가족들이 같이 오는데 특히 우리 꼬맹이들, 우리 어린아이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안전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안전 대책, 만반의 대책을 세우고 계신지요?
네. 앵커님 말씀처럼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특히 올해 연수구가 국제안전도시 공인을 준비 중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한 안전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작년보다 물놀이장 안전요원을 대폭 확대 배치하고 앰뷸런스를 포함한 의료 인력도 현장에 상시 대기해 응급 상황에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행사장 곳곳에 전담 모니터링 요원을 배치해 방문객의 안전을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위급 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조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아, 축제 현장이 사건 사고 현장으로 변하면 안 되잖아요. 정말 이렇게 좀 안전 대책에 좀 만반의 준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 폭염, 또 계속 연일 폭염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 폭염 대비도 저희들이 과연 잘 돼 있을까 이런 게 궁금증이 있는데 어떻게 폭염 대책 잘 세우고 계신가요?
아, 네, 올해 유난히 더운 날씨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송도해변 축제에서는 폭염에 철저히 대비해 에어컨이 설치된 컨테이너형 쿨존을 비롯해 파라솔, 그늘막 등 휴식 공간을 행사장 곳곳에 충분히 마련할 예정입니다. 또한 전담 인력을 배치해 현장을 상시 모니터링하고 어르신들 폭염 취약 계층을 위한 예방물품도 비치해 안전하고 쾌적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청취자분들 지금 문자로 이게 축제 시간 어떻게 됩니까? 뭐 요런 것도 지금 문자 들어오고 계신데요. 이 축제 운영 시간 이거 좀 알려주세요. 평일하고 주말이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네, 올해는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대비해 축제를 찾는 시민 여러분은 물론 현장 근무자들의 안전까지 고려해 운영 시간을 저희가 좀 탄력적으로 조정했습니다.
예.
평일에는 물놀이장은 오후 3시부터 저녁 8시까지, 주말과 공휴일에는 더 많은 분들이 즐기실 수 있도록 낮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 운영합니다. 또한 푸드트럭, 이벤트존, 캠프닉존 등 그 부대시설은 오후 1시부터 저녁 9시까지 상시 운영되니 시간 맞춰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시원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이 송도해변축제 예전에 한번 그 취재차 한번 슬쩍 한번 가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꼭 가보니까 이 서울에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꼭 인천 주민분들만 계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오늘 지금 방송 듣고 있는 우리 굿모닝 OBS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많은 많은 분들 좀 찾아오시라 이렇게 한번 어필 좀 해주십시오.
네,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송도해변 축제는 내일 9일부터 15일까지 송도 달빛공원에서 진행됩니다. 연수구가 준비한 특별한 여름축제 이번 여름에 꼭 들려보셔서 가족 친구들과 시원한 즐거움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굿모닝 OBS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올해는 연수구가 개청 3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무더운 여름 모두 건강하게 보내시고 축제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과장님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현영 인천시 연수구 문화관광과장이었습니다.